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이벤트 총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란이 등장을 했죠. 저도 빠르게 이제 70렙을 찍고 이따가 이제 캐릭터 리뷰도 할 예정인데, 우선은 이벤트 먼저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500일 가문 축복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부캐를 조금 더 쉽게 키울 수 있게끔 이제 진행이 되는 이벤트이고요. 축하 이벤트라고 해서 이거 이제 케이크 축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펄 또는 은화를 소모를 하는데, 펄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두 배예요. 각각 이제 전투 경험치 40%에 이제 아이템 드랍률 20%, 무게가 이제 200이 증가를 하게 되고, 은화를 쓰게 되면 10%, 10%, 그리고 이제 무게가 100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1회 3시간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고 거기다가 이제 음식까지 같이 먹게 되면은 사냥 효율이 더 이제 증가가 되기 때문에 사냥하시기 전에 꼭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500일 기념 페스타라고 해서 이건 뭐 다들 아시죠? 이제 미션들 진행해가지고 미션 다 진행을 하게 되면은 마지막에 이렇게 500 블랙펄, 그리고 5세대 반려동물 하나, 그리고 500일 기념 머리띠, 그리고 7세대 마패를 준다고 합니다. 7세를 줘요, 7세대. 그래서 7세대 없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 란 특별 출석 이벤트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다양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뭐 저는 이제 뭐 흰펄이 없기 때문에 흰펄 보상은 받을 수 없지만, 흰펄로 만약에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최대 3,900개의 블랙펄을 얻으실 수가 있다라고 하니까요. 뭐 과금하시는 분들은 옆에 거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란 레벨 달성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블랙펄 최대 1400개까지 주는데요. 70렙까지 찍으면 돼요. 근데 70렙 되게 금방 찍을 수 있거든요. 제가 이따 다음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되게 쉽게 찍을 수 있으니까요. 70레벨 찍고 보상 챙기시면 됩니다. 물론 신규 서버 분들은 조금 시간이 걸리실 거예요. 근데 이제 기존에 좀 키워 놓으셨던 분들은 되게 쉽게 70렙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무튼간에 이 이제 란 레벨 달성 이벤트가 있고, 그리고 500일 퍼즐 이벤트 역시나 이번에도 퍼즐 이벤트가 진행이 돼요. 최고 보상은 아직 이제 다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나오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500일 퍼즐에서 최고 보상이 좋은 게 뜨게 되면은 퍼즐 조각 주입하고 그리고 블랙펄 넣어가지고 이제 최고 보상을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그 퍼즐 이벤트는 항상 해제 아니겠습니까? 꼭 저 이벤트는 꾸준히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제가 그 이전에 란 나오기 전에 조금 준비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이렇게 란 기념 상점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은하 상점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협동 포인트, 이 협동 포인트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즘 협동 포인트가 진짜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협동 포인트로 의상도 구매하실 수가 있고 여러 가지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마일리지로 구매가 가능한데 좀 마일리지는 이미 다 써버려가지고 마일리지는 없는데 토템 산다고 <laughs> 마일리지가 지금은 이제 없는 상태인데, 토템 이벤트 끝났네요. 토템을 이제 어디서 얻지? 과금해야 되는 건가? <laughs> 토템 상점에 안 보이네요? 밑에 있나? 어디 있지?
아무튼 간에 이제 란 기념상점이 열렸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래서 미리 이렇게 토템을 4강짜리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란을 나름 열심히 키워놔가지고 지금 벌써 이제 9,000대가 다다르고 있는 상태인데, 아무튼 간에 이런 이제 다양한 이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검은사막 모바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